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어. 오호호호호.
호설 식당 졸았구나야.
약간 그런 것 같은데.
눈이 팍 꼬마 점심게게 이기선 눈 호설 붙여 땅가게 왔음.
기전이 형님은 뭐 35명. 야, 이 대전 브루스는, 아, 이 어렵구나. 이대현이 없으니. 이대현 어디 갔어, 근데? 어? 얼른 복귀를 해야지. 대전 브루스 멤버가 얼른 복귀를 해야지. 내 현수막 걸어줘? 현수막 걸어줘. 대현 여행사.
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.
오늘 뭐 있어? 그거 없잖아, 거기는. 어? 자, 10날? 오늘, 아, 금요일이네? 대전 브루스? 잠깐만, 나는, 씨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전화 안 받고. 그렇지. 아, 아.
약 1km 전방에 110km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아! 어? 황정희 누님 오는구나, 오늘. 어. 야, 황정희 누님 오는데, 오늘 가야겠는데? 아, 황정희 누님.
500m 앞 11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데는 솔솔 맹심행 졸바로 갑서야.
댓글 달았는데, 오늘 참, 오래간만에 참석합니다. 와우. 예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에? 아, 아.
호설 식당 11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.
그래, 다음 달에 가야겠네, 나도. 씨. 에이씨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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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고마워, 진짜. 아우님 덕분에 나도 그런 좋은 모임에 또 참석할 수 있고. 아, 아니, 아우님 아니면 못 가지. 내가 누가 좋아한다고.
아주방 1km 앞 졸았구나야.
친한 사람도 없는데.
눈이 팍 꼬마 점심게게 이기선 눈 호설 붙여 땅가게 왔음.
아, 친한 사람도 없는데, 내가. 수남이 형님도 두 번, 한 번 만나, 두 번만. 그러니까 이기전 형님 말고는 내가 거의 뭐, 다 모르는 사람들이지.
나 오프라인 모임을 깊게 잘 못 갔어. 아니, 원래 활동을 못 했지.
500m 앞 오당거나 나도 헛설 졸었다 원.
일하기 바쁜데. 아우님은
눈 헛설 붙였단 가게 없어.
아, 대단한 거예요. 아우님은 진짜 그 시간 내서.